안녕하세요. 구미호 요괴를 따라하는 콜키드입니다. 오늘은 발로란트 유튜버를 따라하기 2탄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is is fucking Korean race. 안녕하세요. 콜덴모입니다. 나 같은 경우 불 하나 던지고 바로 들어가 버려. 오른쪽에 있지? One tap. 나 같은 경우 멈추지 않고 바로 가. One tap. 하나 더 있지? 바로 잘라.
여기 발로란트 퍼스트 스트라이크에 진정 즐기러 나온 이들이 있습니다. 바로 F4Q 이길 수 없습니다. 이길 수 없습니다.
더 만들고 싶었는데 김반님 편집이 너무 어렵고 해서 다른 유튜버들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콜키드였습니다.